내기? 아, 밥 내기? 한 판 할래?
지금?
당연히 얘기지. 그거 해야지. 효연이가 알려준 거.
그래?
드디어 한다.
그러면은
뭔 자신감이지 이런다. 나 초대할게. 간모드로 해야 되지.
그래.
아야,
기기.
발라줄게.
발라준다고? 뭐 꿈꿨나?
<laughs> 야, 니 꿈꿨냐는데?
어이없다.
잠깐만.
응? 오빠 코뿔소야.
아, 노래.
뿌뿌.
뭔데 저 돼지는?
뭐 설정하는겨?
어, 설정해야.
그래야.
아, 그리고 뭔가 디코가 더 음질이 깔끔한 것 같아, 나는.
깔끔은 하지.
어.
D D D D I E E E C O D D D I.
렉 걸린 것 같아.
그런 느낌. D D D I. Let's go disco.
오케이, 바리 양세 바리.
오케이, 바디 양스 바디 제도에 작은 바디.
아가리 해라.
파이팅!
자, 지금부터 시작이지. 두 판 먼저 이긴 사람이가 뭔데? 세 판 먼저
두 판
두 판
이긴 사람이가 뭔데?
먼저로 해.
먼저 그거야? 두 판 먼저 이긴 사람?
뭔데, 뭔데?
야!
야, 해줘.
야, 잠깐만, 잠깐만. 야, 반칙, 반칙, 반칙. 아니.
아, 너무 쓰레기가 나와가지고.
아, 쓰레기가 나오셨어요.
미리 써야죠, 써줘야지, 이런 건 또.
아, 그러셨어요.
<laughs>
아, 장도끼 나왔다.
아, 장도끼다. 너도 장도끼네?
응.
아, 뭐하는데, 진짜로.
만족해.
장도끼.
아,
깨비!
야, 너희들 핵스제.
깨비요!
아니, 뭐, 연속 두 번이나 그거 걸리는데. 아, 장도끼 나왔잖아.
야, 할 수 있어, 너 그거. 일로 와봐. 일로. 여긴가?
응.
여긴가? 이년아.
뭐뭐? 뭐였지?
으악!
어디야?
아, 뭔데?
어? 뭔데?
나 장도끼.
뭔데, 뭔데? 나 쓰지도 못했다.
<laughs> 아, 미치겠다.
오!
아, 어떡해.
아, 장도끼 뭐야?
자꾸 쓰레기만 나와.
아, 또 뭔데?
뭐야?
야, 니 진짜 핵스제.
뭐야, 뭐야?
쉽다.
Oh my, oh my god, oh my, oh my god.
야, 아니, 핵스제, 진짜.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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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왜?
아니, 잠깐만 오지 마봐. 나 뭐 할 거 있어.
뭐?
어떻게 하더라?
시프트 뭐였나?
울지 말라 했잖아.
아, 뭔데?
엄마! 제 머리.
머리?
야, 첫판 매너 알지?
아니, 몰라.
아니, 아니, 첫판 매너란다. 그 첫판 무효 알잖아.
5대 0 지리주.
진짜 쉽다.
어, 첫판 무효, 첫판 무효.
5대 0 지리주.
무효, 무효.
그런 거 없쥬.
어, 첫판 무효, 첫판 무효.
아.
첫판 무효.
레디, 레디.
알았다. 뭔데, 저 돼지.
진짜 쉽다.
대박이다.
왜 저렇게 못해? 머리 간다, 머리.
어, 쟤 투명인가 봐.
아.
수류탄 가져갔어, 나.
엄마, 안 돼. 나이.
쉽다, 그냥.
깨비.
왜 죽는 거야?
몰라.
쉽다, 쉬워.
아, 왜 자꾸 이것만 나오지?
아, 장도끼 나왔다.
아니야, 할 수 있어. 아, 나도 장도끼다.
칼전해, 둘이.
칼전할래? 나 장도끼야. 누아!
어?
야, 쟤 머리야! 헤드샷이야. 뭐해?
머리라고? 아씨.
아, 능력이 머리라고.
그래, 대머리들아.
대머리 들어?
대머리 아니거든? 나 숱 개 많아. 아, 개쓰레기 나왔다.
아, 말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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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리, 쏘리. 쏘리, 쏘리, 말실수.
아, 개쓰레기 나와서 어떡해. 아, 신망이다, 이거.
훌, 훌, 훌. 안 돼! 아, 비켜!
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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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고!
아, 왜 길막해?
껴서 나도 죽었어.
돼지야!
야, 쉽다. 좀 제대로 좀 해봐라.
저 999구나?
아, 왜 이상한 것만 나오지?
아, 장도끼만 뜨네.
아.
장도끼만 뜬대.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뭐야?
아따.
아, 야, 쟤 투시야. 원헤드야?
아,
야, 진짜 이지하다.
박스들이 왜 이래?
야, 진짜 뭐 어디 봇도 알고 뭔데?
뭔 보시야.
진짜 혼난다?
쏘리.
아, 이거 어떻게 하더라? 아, 쉽다.
나이스.
도시야?
어, 봇이다.
<laughs>
봇한테 잘하다였네.
어쩔. 야!
응?
짝방, 짝방!
짝방?
피. 뭐야?
쟤 999 먹었네?
야, 뭐내는데? 아, 진짜 뭐내는데?
뭐가 나왔을까요?
뭐야? 얘 어디 갔어? 어? 얘 투명인가 봐.
야! 투명이야!
안 돼. 아.
어, 풀려.
어디 갔어? 아, 얌생아!
저기 있다.
아, 봐주라. 나 피 구해. 아, 씨.
<laughs> 1대 0.
아, 1대1이지.
1대1이지 무슨 1대0이야.
어디서 사기를 까.
1대 0. 판 뭐였잖아.
1대1이지. 그럼 이것도 무효야.
무슨 무효야.
이것도 무효. 빵 대 빵 해, 그럼.
5대0으로 져놓고 말이 많네.
그니까.
1대 떡.
무슨 맵 할 거야?
뭐 할래?
이번엔 이거 해볼까?
아, 편한 거 해라, 편한 거.
아, 그거?
아, 근데 뭐 그거랑 그거랑 별 차이 있나? 야, 돼지 레디해라. 오케이. 아니, 진짜 별 차이 있나?
박스 먹었어?
지금 쓰레기 나왔는데?
아, 나도 쓰레기야.
쓰렉, 쓰렉.
어?
에?
뭐지?
뭐야?
저 벌레는?
<laughs> 뭐야?
아, 벌레라고?
<laughs>
응!
하긴.
빡쳤다, 빡쳤다.
슈슈슈!
아씨!
이 벌레들은 뭐지?
아, 총 바꾼다.
와, 바퀴벌레들인가?
바퀴벌레들 뒤질래?
바퀴벌레라니!
바퀴벌레라지!
아, 난 쓰레기야.
개쓰레기야, 나도.
아, 여기 왔어. 어디 갔지? <laughs>
야, 왔어!
어디?
왔어, 왔어! 쟤 슝슝이야.
아,
어쩐지 개빨리 오더라.
어디 있어?
월!
아,
나이스.
와, 쪼개는 거 봐라.
아, 너무 쓰레기 나와가지고. 홀이야, 쟤?
아니, 나 걸렸어.
집에 가는 길에 홀로
어쩔?
엄마, 야, 얘 뭐야? 야, 쟤 그거야. 뱀파이어야.
어딘데?
<gasps> 개 놀랬어, 씨.
어디냐고! 엄마!
거기 머리 쪽에 있어.
아, 왜 구급상자가 나와?
깨고 나가, 깨고 나가.
깨고? 뭐, 야, 어딨어? 도망갔지? 엄마!
아우! 놀래라.
놀래라. 어디서 났어? 어디 있었어?
어딘가에
몰라.
뭐 하는 거야?
두 명 스킬 썼다, 두 명 스킬.
엄마, 씨발!
엄마! 엄마 깜짝이야.
가자이.
놀래라, 진짜, 씨. 개 놀랬잖아.
방금 가람이 욕했다. 방금 가람이 욕했는데?
치상태. 나 안 했는데? 얘가 했는데?
하긴.
바보야. 어딨어? 엄마! <laughs>
아, 쟤 또 저거니?
아이요.
오!
어머.
할로.
야, 죽여버려.
와, 니 머리네?
아니거든? 그냥 잘 쏘는 거야. 그치?
그럼.
뭐 하는 거야?
라인이야, 라인. 어디야, 빨리 나와.
설치.
어딘가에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아, 바보야!
도망가고 있어.
으아! 무서워.
오!
도망가!
야!
아!
죽였다!
잘한다.
땅땅땅땅땅땅땅땅.
아, 아, 아.
아!
나가지.
어디야?
내 집. 그 와중에 뱀파 레전드네.
소환시켜놓고 어디 갔어?
제 중통.
중통이야?
중통 갔어.
중통이니?
아! 중통이야.
중통이니?
야, 칼전할까?
칼전? 그래? 일로 와.
어, 온나?
칼전하자며.
온나?
아, 칼전하자며. 총 쏴.
온나? 칼전하게. 야, 잠깐만!
야, 뭐해? 뭐 하는 거야?
야!
아!
아!
뭐야? 낙사 뭐야?
게이득.
개꿀! 개꿀, 개꿀.
아, 세월이 야속하다.
아, 나 벌레야.
나도 개벌레.
망했어. 나 장도끼야.
아, 이거 진짜 개신망. 아, 개망했다, 이거.
와, 얘 여기 있다. 여기 숨어있어. 헐.
헐?
응? 아, 쟤 부활이야.
할로.
부활이야, 쟤?
응, 내 거 먹어. 응.
와!
야, 이겼어.
이겼쥬!
아, 대박!
<laughs> 2대1! 아우, 뿌이뿌이뿌이!
1대0.
이겼쥬!
졌쥬.
아니, 1대0.
아,
밥값 10만 원이지, 이번에.
1대0.
10만원이지.
1대0.
입금 바랍니다.
아, 1대0.
아, 이겼다, 이겼다.
나가. 나가.
1대0이다. 1대0이다.
이겼다!
1대0.
아, 개꿀!
드디어?
아!
1대0.
지린다, 지린다.
개신난다.
아, 야, 대박이다.
1대0.
바보.
이지.
So easy.
와, 쪼개는 소리 좁혀고 싶네.
아, 개웃기다.
아니, 1대0, 1대0.
와, 드디어 이겼다.
뭔 1대 0이야.
와.
이겼쥬, 이겼쥬.
0, 1대0.
아, 대박이다.
와, 진짜 쉽다, 근데.
야, 1대0, 1대0, 1대0.
뭔 소리야?
개소리.
뱅뱅이는 안 한대?
뱅뱅이 몰라. 뱅뱅이 할 거니?
진짜 내 대가리가 돌아간다.
뱅뱅뱅!
아이,
이제 간무도 연습하겠네?
연습 안 하면 이긴다.
효연이가 연습하고 올 것 같다는데?
<laughs>
야, 간무대에서 나짱구 본 사람 나한테 얘기하라 그래.
그래.
나한테 신고하라 해.
아휴.